하나, 처음에 부드럽게 하다가 점점 지면을 강하게 밟고 누르고 스윙. 네, 오늘은 제가 골프 스윙을 하시면서 이 상체 힘이 잘 안 빠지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 상체 힘이 가장 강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팔 자체도 이게 힘이 안 빠지면서 이 스피드가 굉장히 느려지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아주 좋은 레슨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상체 힘을 우리가 뺀다, 그 다음에 팔의 힘을 뺀다라는 것은 다른 쪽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써줘야지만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쪽을 쓴다라는 건 이제 하체와 지면 쪽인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지면 반력이죠. 그래서 이 지면을 활용함으로써 이 상체 힘과 팔의 스피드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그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레슨을 할 때 이제 밧줄 같은 거로 이제 트레이닝 하는 것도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그 밧줄도 뭐 훈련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 다음에 뭐 클럽 들고 하셔도 되고, 뭐 어떠한 뭐 도구나 뭐 그냥 기다란 막대기 하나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스텝 스윙 하듯 이렇게 스탠스를 조금 좁게 쓰시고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양발을 조금 벌려 놓은 상태에서 자, 둘, 그래서 가볍게 가볍게 스텝으로 이렇게 밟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그 다음에 또 뒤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이때 최대한 내가 팔이나 어깨 힘에 어떤 강한 힘을 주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발의 느낌, 그러니까 왼발 딛고 오른발 딛고, 그러니까 자, 오른발 딛고 올라가고 왼발 딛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요 타이밍을 잡는 게 1차적으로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지면을 내가 누르고 팔 쪽에 힘이 전달되는 느낌, 요 느낌만 잘 인지하시면 그때부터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지면을 조금 더 강하게 누르고, 그 다음에 팔의 스피드를 조금씩 더 올려주면은 이렇게 둘, 이런 식으로 하시다 보면 내가 어깨 힘으로 어떤 강한 힘을 쓰지 않아도 팔 쪽으로 스피드가 전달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가볍게 해볼 거예요. 이렇게 스텝 밟으면서 하나, 밟고 밟고, 이때 절대 어깨 힘을 강하게 세게 주려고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가볍게 하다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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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지금 제가 지면을 밟고 이 강한 어떤 어깨 힘을 쓴 게 아니라 이 손의 스피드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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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갔습니다. 이 부분을 좀 연습하시다 보면 정말 내가 강한 힘을 쓰지도 않고도 이렇게 스피드를 만들어내는 느낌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하나, 하나, 처음에 부드럽게 하다가 점점 지면을 강하게 밟고 누르고 스윙.
이렇게 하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이제 공을 칠 때 이런 느낌하고 똑같이만 접목을 시킨다고 하면 굉장히 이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뭐 스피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 몸이 우리가 이렇게 스텝을 조금 걷는 느낌을 하기 때문에 특히 좌우로 많이 가시는 분들은 우리가 걸어갈 때 보면 이렇게 막 옆으로 걷기 어렵잖아요. 중심이 가면서 앞으로 걸어가게 되면 중심이 똑바로 잡혀서 가기 때문에 밸런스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이런 어떤 도구를 갖고 좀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클럽을 잡고 똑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이제 클럽을 들고 처음에 연습 스윙을 좀 많이 하세요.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밟고 넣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점점 하면서 점점 하나 밟고 힘차게 둘, 셋, 이런 이미지예요. 이렇게 우리가 어깨나 이런 데 힘이 빠지고 그 다음에 지면의 힘을 이용해서 이 팔과 클럽 쪽에 빠른 스피드를 전달해주면 점차 내가 강하게 휘두르면 휘두를수록 이 몸이 자꾸 이게 클럽에 쫓아서 저를 튕겨나가려고 해요. 그래서 그럴 때 우리 몸의 밸런스만 좀 반대로 버텨주시기만 하면 굉장히 이제 빠른 그 회전 가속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대로 쳐볼게요. 한번 이렇게 좀 가볍게 둘, 셋, 둘, 스윙, 스윙, 빵. 이런 이미지의 이제 스윙 패턴을 만들게 되면 우리가 실제 칠 때도 요 일단은 바닥에 넣지 마시고요. 똑같은 느낌으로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자, 가볍게 하고 이런 이미지죠. 여러분들께서 평상시에 연습하다 어느 날은 굉장히 몸도 무겁고 그 다음에 힘이 유난히 오늘은 또 힘이 많이 들어가네, 이런 날이 있으실 때는 이런 연습을 해서 상체 쪽 그리고 팔 쪽에 힘을 빼주는 연습을 이렇게 드릴을 통해서 해주시면 굉장히 이제 스윙 하시는데 다시 감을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제가 한번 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지면을 밟고 이런 이미지. 근데 사실 이렇게 치면 정말 무슨 생각 자체도 뭐 굉장히 단순해지고요. 뭐 여러 가지 뭐 궤도나 뭐 이런 복잡한 생각들이 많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런 생각들을 자꾸 잘라 버리셔야 이제 스윙이 단순해지면서 이런 데 상체 힘이나 이런 데가 잘 빠지게 되면서 밸런스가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이 밸런스가 좋아진다라는 거는 타이밍에 이 클럽 쪽에 힘을 전달하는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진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임팩트 타이밍이 아주 자동적으로 생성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어드레스를 딱 들어왔는데 또 자꾸 몸을 막 이렇게 경직되게 힘을 잔뜩 주고 뭔가가 이렇게 굳어져 있는 형태의 그 어드레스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냥 평상시에 우리 좀 전에 연습했던 그 상태, 그 부분을 유지하고 편하게 놓으신 상태에서 편하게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연습하는데 내가 그 스윙의 어떤 컨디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한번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